인생의 중반을 넘어선 어느 날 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마주하곤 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고 이제 먹고 살 만한데 왜 굳이 더 노력해야 할까? 2012년 저의 한 파트너였던 50대 남성도 제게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지난 20여 년간 정말 치열하게 일했고 이제 아내와 아이들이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만큼의 자산을 일구었습니다. 그는 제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존, 이제 저의 50대를 굳이 예전처럼 힘들게 보낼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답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되물었죠. 제가 60개국을 넘게 다니며 시차와 싸우고 좁은 호텔방에서 밤을 지새우며 17권의 책을 쓴 이유가 단지 돈 때문이었다면 제 가족이 먹고 살 만해진 지금 저는 왜 또다시 비행기에 오르고 책을 써야 할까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뭐라고 대답할지 궁금하군요. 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초자연적인 은사를 관리하는 청지기로서 말이죠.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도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씨앗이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통해 그 잠재력을 어떻게 배가시킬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길 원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작은 행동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멀리 퍼져나가는 통로가 될 것이며 여러분의 삶에도 풍성한 축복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은혜라는 단어를 죄의 용서나 구원이라는 틀 안에만 가두어 생각하곤 합니다. 물론 그것은 은혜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은혜, 즉 헬라어 카리스, 세리스, 에는 또 다른 놀라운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98%의 신자가 이 사실을 잘 모른다고 합니다. 은혜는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초자연적인 에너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약함 속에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음성을 들었을 때 그것은 단지 위로가 아니라 그의 무능력을 덮는 하나님의 강력한 권능이 임했다는 뜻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능력만으로 부르심을 이룰 수 있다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맡기시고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의지할 때 비로소 그 일을 완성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카리스마, charisma, 즉 은혜의 구체적인 선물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정, 정이라는 깊은 유대감이 공동체를 지탱하듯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은혜라는 연결고리는 우리가 세상에서 빛을 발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학창시절 영어와 작문 성적이 형편없었습니다. SAT 점수는 창피할 정도로 낮았죠. 그런데 1991년 하나님께서 제게 글을 쓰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잘못 보셨어요. 저는 종이 2장을 채우는데 4시간이 걸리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이죠. 저는 10개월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지역에서 온 두 명의 여성이 제게 똑같은 경고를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쓰지 않으면 그분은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맡기실 것이고 당신은 나중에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두려움과 함께 펜을 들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과 계약서를 썼습니다. 저는 글을 못 씁니다. 그러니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글 한 페이지를 쓰는데 1시간이 걸리던 제가 쓴 책들이 현재 전 세계 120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권이 팔렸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종교서적을 넘어 전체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중국 정부 인쇄소에서 발행된 유일한 서구 기독교 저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저의 능력이 아닙니다. 제 약함 위에 임한 카리스마, 즉 하나님의 은혜가 만들어낸 배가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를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서 달란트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능력과 기회를 의미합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그것을 가지고 나가 즉시 배가, multiplication, 시켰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며 그들이 적은 일에 충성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충성됨의 기준은 단순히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남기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을 보십시오. 그는 주인을 무서워하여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본전은 찾았으니 괜찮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인은 그를 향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며 무섭게 꾸짖었습니다. 여기서 악하다는 말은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는 심각한 결함이 있음을 뜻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이후의 불확실성과 경제적 위기 속에서 자꾸만 위축되고 현상 유지에 급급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올 때까지 장사하라, occupy, 고 말씀하십니다. 60에서 70년대 우리 한국인들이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서 믿음으로 한강의 기적을 일구었듯 영적인 삶에서도 우리는 단순히 버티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을 배가시켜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주일 90분 예배 시간이나 아침 30분의 기도 시간만을 거룩한 시간, sacred, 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직장에서 일하고 아이를 돌보는 시간은 세속적인 시간, secular으로 구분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세속적인 시간이란 없습니다. 24시간 7일 내내 우리는 거룩한 영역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어느 유명한 의사는 1년에 딱 일주일 휴가를 내어 교회 의자에 팜플렛을 놓는 봉사를 하며 이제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울먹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나머지 51주 동안 진료실에서 환자를 돌볼 때 이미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병원의 접수원 부스에 있든 학교 교실에 있든 혹은 집에서 아이들의 기저귀를 갈고 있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역의 현장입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의 은사를 사용해 빛을 발하십시오. 여러분의 성실함과 사랑이 곧 복음의 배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 건물 안에서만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발을 딛고 서 있는 그 일상의 공간에서 여러분의 전문성과 성품을 통해 확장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의 잠재력을 가로막을까요? 첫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아직 그것을 우리 자신의 소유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녀들에 대한 걱정으로 밤잠을 설칠 때 하나님은 그 아이들은 내 것이니 내게 맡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할 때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친밀함 부족입니다. 달란트를 묻어둔 종은 주인을 굳은 사람, 인색한 사람으로 오해했습니다. 주인의 성품을 몰랐기에 두려워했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실수를 찾아내어 벌주려는 엄격한 감시자가 아닙니다. 그분은 어서 해봐라, 내가 도와줄게라고 응원하시는 인자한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단순히 요구사항을 나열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마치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걷듯 일상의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가장 눈부신 삶을 살기를 누구보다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곱절로 나타나기를, 그리고 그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강물처럼 흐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그 은혜를 믿고 한 걸음 내디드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